을목의 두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말씀드린 대로 수와 화가 정신적인 그런 정적인 물상이라면은 목화 금은 서로 상대적인 방향성의 운동성을 나타냅니다. 그 중에서 갑목은 처음, 을목은 그 이후, 이후의 갑목은 직진성, 을목은 회전운동이나 기타 다른 이후의 운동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갑목의 지장간을 보면은 모, <coughs> 병, 갑 이렇듯 목 이외에 다른 기운들이 있고, 을목은 갑과 을, 옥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나타나냐 하면은요, 직장 내에서 보면은 갑목, 갑목이나 을목을 새로 이렇게 직장이라는 그 안에서 보면은 갑목은 이제 신입사원, 아니면 이제 다른 곳에서 이직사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을목은 갑목의 단계를 지나온 고참사원, 선배, 이렇듯이 같이 있을 경우는 을목이 갑목을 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을목은 갑목이 있으면 좋으나 갑목은 을목이 있으면은 좀 꺼려하고 귀찮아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조직 밖에서 어떤 금, <coughs> 경금이나 신금, 어떤 이렇게 관에 간섭이 있을 때는 또 서로 합심을 합쳐서 대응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갑은 직장 밖에서 다른 조직에서 이제 경험, 다른 경험도 있고 어떻게 에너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도 세서 힘을 발휘하고, 이 직장 밖이라는 조직에서는 을목은 경험이 전무하기 때문에 좀 불리합니다.
이렇듯 갑이나 을은 각기 서로 다른 특징, 성질, 특기 등이 나눔으로써 갑목은 창조적이고 실체적인 일, 그 다음에 이제 획기적인 기획, 뭐 그런 식이라면 을목은 계속 경험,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그 다음 숙달, 노력, 그런 것들이 바탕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경, 그 자연스러운 시간이 소비돼야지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coughs> 그러나 여기서 좀 유의를 해봐야 될 것은 갑이든 을이든 목이라는 것입니다. 화나 토나 수나 금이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갑이나 을은 목이라는 것입니다. 갑은 기하고 합을 하고 을은 경하고 합을 해가지고 서로 바라보는 것은 틀립니다만 오행적으로 화토금수가 보는 기준으로는 목이라는 것이죠. 서로의 입장이나 그런 것은 어떻게 보면은 큰 틀에서 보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좀 사주에 관이 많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남을 의식하고 하느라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제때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다른 모든 이들은 자신의 그 남의 일에 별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으니 하고 싶은 일은 그때그때 하는 게 자신의 개인적인 발전을 위해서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 노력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